시간 주니타와 함께 첫 번째 코너 만나보겠습니다. 코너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궁금궁금 날씨 리퀘스트.
은근.
네, 오늘은요. 어, 희진님께서요, 카카오톡으로 저희에게 오사카 날씨를 알려달라고 요청을 해주셨어요.
네네. 와우. 오.
십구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일본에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사카 날씨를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겠다, 좋겠다.
네, <laughs> 화면 나와주세요. 십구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오사카 날씨를 알려주세요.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십구 일 아침까지는 눈이나 비가 올 수 있겠지만 점차 개서요. 구름이 껴도 대체로 맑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단, 찬바람이 불어서 쌀쌀하니까 따뜻한 옷차림 필수라는 거.
오호.
어, 좀 기온을 보니까요. 십구 일 화요일에 아침 기온이 삼 도지만 한낮엔 칠 도, 수요일에는 영 도, 한낮에 팔 도, 목요일에도 아침 기온 영 도로 출발하지만 한낮에는 팔 도까지 오르면서 낮 동안에는 이렇게 비교적 따뜻하니까 추위로 인한 불편함이나, 어, 날씨로 인한 큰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희진님 오사카 가서 즐거운 여행 하시고 돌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밌게 다녀오세요.
음, 오사카 저도 가고 싶네요. 네.
저도요.
네.
일본, 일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많이 들어봤어요.
그러니까요.
좋은.
일본은 한 번도 방문을 안 해봤나요?
안 가봤어요. 나리타 공항만 갔어요.
아, 경유해서 가는 거?
아, 아우, 진짜.
아우, 진짜.
너무 피곤해요.
아우, 나리타 공항.
좀 더 다니고 싶은데, 일본도 구경하고 싶은데, 한 두 시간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내려자마자 다시 가야 되니까요.
아, 아, 그렇군요. 어, 네, 우리 한번 갈까요?
아쉬워.
일본 여행?
어, good!
네, 언제, 언제 한번 날 잡아서 <laughs> 갑시다.
엠티! <laughs> SOLiVE 엠티!
SOLiVE 엠티 일본 go go!
<laughs> Good!
<laughs> 네, 사장님 보고 있나?
<laughs>
<laughs> 네, 저희 보내주세요. <laughs> 네. 네, 날씨 리퀘스트 오늘 오사카 날씨 살펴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날씨 정리해드리고 또 내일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코너 나와주세요.